그럼 주사위 돌려서 주사위가 이제 적은 사람이 술래로 가죠. 제일 적은 사람.
적은 사람이 술래?
음,
네, 좋아요.
네, 술래 정하기. 그럼 저부터 돌릴게요.
네.
네.
4,
4.
3,
3, 6.
가자!
2, 5.
<laughs> 아, 네, 모카리님 일단 술래고요.
오! <laughs> 오.
그 맵은 어차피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 거니까 저부터 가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맵은 제가 골라볼게요.
헐.
아, 근데 겹치면은 뭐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알죠?
아, 그럼요.
<laughs> 해승부.
암.
갑시다.
네, 일단 첫 번째 맵 해승부 가겠습니다. 자, 레디 해주시고요.
안 돼!
잠깐만, 이거 마이크, 시작하고 마이크 끄면 되죠?
전부 다 끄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걸린 사람은 키고 술래는 끝나고 키면 돼요.
TVKYONG 님 슈퍼채팅 900원.
아, 네. 오셨어? 안 오셨잖아. 어, 오셨다. 오셨다. 갑시다. 어떡하지? 어디 숨지? 정말 큰일 났고? 잠깐만, 어디, 이거 숨을 데가 있어, 진짜로? 여기 숨을까? 여기? 여기밖에 숨을 데가 없잖아. 최대한 뒤로. 여기 있자. 여기, 어때? 모를 것 같지 않아? 왜? 나 몰라. 여기 해적이 어디야? 아, 저기 누구 왔다. <laughs> 형님 맞다.
여기 안 되나? 어, 아, 뭐야. 아이 이미 있어? <laughs> 아, 내가 제일 멀리 숨어야 되네.
나 여기 숨을게요.
레전드로 숨은 데가 있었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유튜브 가게도 좋다고. 봐봐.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야, 이거지. 야, 여기. 근데 배지 머리 너무 큰데?
어, 여기 괜찮다. <laughs> 어, 여기 괜찮다. 괜찮다. 어, 여기 괜찮다. 나 여기 있을래.
제일 먼저 들킨다고? 왜? <laughs> 왜? 아니야. 아, 제발 그냥 가라. 제발 몰라라.
지금 가야 돼, 오키.
약간 색깔도 약간 이 나무 색깔이랑 비슷해서 안 걸릴 거야. 근데 아직까지도 못 찾은 거 보면은 지나가셨을지 않았을까?
야, 그러니까 이런 데 숨어있지. 야, 나 본 거 같아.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큰일 났다. 야, 봤냐? 안 들켰지? 안 들켰어! 됐어! <laughs> 이거디. 이거리. 이거디.
잠깐만. 자, 누굴까요? 누굴까요?
아, 이거다. 봤냐? 여러분들? 아, 깔끔했죠?
<laughs> 아, 여기 진짜 레전드라니까? 나 진짜 겨우 찾았어. 야, 뭐야. 발견했네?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나 터치 안 했어. 나 터치 안 당한 거 아니냐, 아직? 그치? 터치 안 당했어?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아이고, 선생님! 가세요! 자, 한 분 터치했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원래 한 번씩 떨어지면서 이런데도 쓱 봐야 돼요, 여러분들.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아이고, 이제 한 명 남았네.
저기 있다! 저 옆에 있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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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설마 이런 데 숨으셨나요?
왜?
뭐야?
들키신 분들, 루밍밍님,
아이고.
산타님 들켰어요?
네, 어디서 들켰어요, 루밍밍님?
저 그 다리 그 밑에요.
선생님.
<laughs>
바위 위치요?
안녕하세요.
아, 그 바위 많은데.
맞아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뭐야. 왔다, 왔다. 왜 못 오지? 어? 오케이, 오케이. 찾은 건가? 오케이. <laughs> 네, 저 마지막이에요.
다 찾았습니다.
5,
오, 대박. 2,
2, 4,
아,
가자! 아!
5, 어?
오케이.
5. 그러면,
루밍밍님이 술래 아닌가?
제가 술래, 제가 술래할게요.
루밍밍님이 술래고, 그러면,
네.
맵을 그러면, 또형님이 고르시죠.
그래요. 방장, 이거 괜찮나요?
헐, 브로디?
거기
거기에
잠깐만.
어려운데?
곳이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이거를? 오케이, 이거, 혜영님 이거
있어요?
진짜 어려운데, 이거.
아시고 하는 거죠? 지금.
<laughs> 아, 그럼.
아시는 것 같은데? 예, 연습해 오셨는데, 지금?
아, 좀, 아. <laughs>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설마 거기?
저 연습 안 했는데, 어?
어?
다 거기 숨는 거 아니야, 근데?
예상치 못한 맵이 나와서.
아,
그러면,
근데 이게 똑같은 데 숨는 게 금지기 때문에, 조금,
오케이. 그쵸. 오케이. 일단 갑시다. 일단, 나 한 바퀴 돌아야 되지?
일단 갈게요. 그냥 기다리고.
아니,
아무도 안 숨는 데를 숨어야 돼.
산타님이 마이크 안 끈 거야. <laughs> 산타님이 마이크 안 껐어. 근데?
아무도 안 숨는 데가 어디 있을까?
<laughs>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근데 여기 숨을 데가 한 곳밖에 없지 않냐?
아, 졸라 웃기네, 진짜. <laughs> 마이크 왜 안 끄시냐고.
무슨 색깔이 안 왔지? 야, 색깔 누구지? 루밍밍님 무슨 색깔이지?
아, 개웃기네, 진짜.
아, 노란색이야?
<laughs> 노란색 아니야.
어? 노란색 이미 있잖아, 그러면.
<laughs> 아니, 산타님 <laughs> 마이크 왜 안 꺼요?
아, 디코 마이크 안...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저 왔어요. 이제 3분 후에 찾으면 되죠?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고고.
근데 여기 브로디 비밀연구소가 숨을 데가 솔직히 딱히 많지가 않아요. 위장할까? 여기서 이제 소환되고 있는 배지로. <laughs> 아, 오반가? 잠시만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안 되는데. 야, 어디 숨어, 이매.
놓친 것 같은데 나 이거 어떡하냐? 거기 못 숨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숨을까? 지름길 아닌데? 여기 숨을까 차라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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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흰색 저분도 똑같은 생각하네? 아, 그럼 숨으면 안 되는 곳이야. 저분도 똑같은 생각했기 때문에, 숨으면 안 되는 <laughs> 곳이야. 아, 좀 어려운 데는, 아, 벌써 2분 53초야, 벌써. 아, 일단 지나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야, 벌써 3분 지났다. 여기 뒤인가, 설마? 뒤에 아무도 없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지! <coughs> 야, 여기 없어, 내가 볼 때. 아니야, 아니야, 안 망했어. 여기 못 찾아. 저 부스터도 있어가지고. 아예 못 찾아, 여기. 조금 사이드에 있자. 이렇게. 못 찾아요.
아니, 여기 갈 거라 생각은 못 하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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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가면 되지? 오케이. 야, 찾아보자. 잠깐만. 설마 이런 데는 없겠지? 이런 데는 없겠지? 분명히 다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숨을 데가 거기밖에 없거든. 잠깐만. 잠깐만. 이런 데 샅샅이. 이런 데 지나치면 안 돼요. 이런 데 구석구석. 그리고 여기 로봇 사이사이. 여기 로봇 사이사이. 여기. 없어. 아, 뭐지?
그러면은 여기, 응, 여기 한 명. 응, 아니야. 응, 여기 한 명? 응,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여기 한 명 있다! 오케이. <laughs> 응, 너무 쉽죠?
아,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숨으면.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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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너무 쉽죠? 잠깐만.
버블입니다.
왜 안 보이지? 뭐지? 어디? 잠깐만.
찾았어. 아, 뭐야. 찾았어.
잠시만. 봐봐! 지나쳤지? 아닌가? Hi. 루밍밍님. <laughs> 봐봐. 야, 나 못 본 거 같은데? 봐봐, 봐봐. 나한테 못 오잖아. 지나갔잖아. 뭐야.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왜 다른 분이었어?
저기 가야 되는데? 뭐야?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뭐야? 여기 있어? 너무 쉽잖아. 후, 다 찾았다.
버그가 아니었구나. 아, 큰일 났다. 나만 못 찾으면 어떡하지?
<laughs>